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유튜브 자동재생 끄기, 반복재생 켜기, 모바일 PC 기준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원하는 영상의 시청이 끝나면 자동으로 관련된 컨텐츠가 플레이됩니다. 하지만 엉뚱한 영상이 나오는 경우 취소하곤 하는데 이렇게 자동재생하는 기능을 끄는 방법과 함께 반복재생 켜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유튜브 자동재생 끄는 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은 제 휴대폰을 캡처한 화면인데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모바일 기준이니까 잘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유튜브 앱 실행하시고요. 자, 우측 상단에 계정 아이콘 들어가시고요. 하단 보시면 설정 있습니다. 톱니바퀴 모양 눌러서 들어가시고요. 자, 세 번째 항목에 자동재생이 있습니다. 자, 다음 동영상 자동재생 나와 있고요. 동영상이 끝나면 다른 동영상이 자동으로 재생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요 기능을 눌러서 비활성화 시킵니다. 자, 이렇게 껐고요. 조금 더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영상을 실행한 다음에 이 화면을 터치합니다. 영상이 실행되는 화면을 터치하면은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됐네요. 언더바도 나오고요. 위에 표시들이 다 나오는데 상단 가운데 보시면 지금 멈춤으로 되어 있죠. 아까 제가 자동재생 실행 안 했기 때문에 멈춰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터치를 하게 되면은 자동재생 사용 중이라고 나오면서 플레이 표시로 바뀌죠. 이거는 자동재생이 실행된다는 내용이고요. 다시 한번 터치하게 되면은 자동재생 사용 안함이라고 나옵니다. 자, 이렇게 자동재생을 끄고 끼는 방법을 알 수가 있고요. 밑에 있는 전체 화면을 보게 되더라도 자, 동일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눌러서 자동재생 사용 중 나오고요. 끄기도 동일하게 다시 한번 터치하면은 사용 안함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유튜브 반복재생 켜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반복재생이라는 건 이 영상이 끝나면 다시 한번 실행되는 거죠. 자동재생은 끝나면 다른 영상이 실행되는 거고요. 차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동일하게 영상 실행한 다음에 이번에는 가운데 있는 플레이 아이콘이 아니라 맨 우측에 있는 설정 표시 톱니바퀴 아이콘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항목에 동영상 연속 재생이라고 나와 있고요. 사용 안함이라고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번 터치를 하게 되면은 변경이 되는데요. 다시 한번 설정 들어가서 보시면은 자, 사용이라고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이 상태로 놔두게 되면은 이 영상이 계속 반복되게 실행되겠죠. 자, 동일하게 전체 화면 만들어도 설정 들어가셔서 동영상 연속 재생은 똑같이 할 수 있는 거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PC에서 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자동재생, 반복재생 설정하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자, PC 구글 크롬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브 실행한 다음에 영상을 실행하고요. 화면을 클릭하거나 아니면 마우스를 갖다 대게 되면은 자, 이렇게 밑에 언더바랑 각종 아이콘 표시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똑같습니다. 이 앞에 있는 멈춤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걸 누르시게 되면은 자, 자동재생 사용 중지라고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멈춰 있는 상태고요. 다시 한번 누르게 되면 자, 플레이 아이콘으로 바뀌면서 자동재생 사용 설정이라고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자동재생이 된다는 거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복 재생입니다. 이 화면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메시지가 뜨는데요. 맨 위에 있는 연속 재생을 누르시면 됩니다. 연속 재생을 클릭하게 되면 화면이 다시 돌아가는데요. 이따 다시 우클릭 누르시면은 이렇게 연속 재생 보이시면서 체크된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연속 재생이 실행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반복이 되겠죠. 자, 모바일과 동일하게 전체 화면에서도 이렇게 플레이 아이콘 보이시죠? 이렇게 자동 재생이나 우측 버튼 누르면 연속 재생 설정 가능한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자동재생 끄기, 반복재생 켜기 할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자동재생은 PC나 모바일이 연동되지 않기 때문에 각각 따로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모바일에서 자동재생을 껐더라도 PC에서도 별도로 껴야 됩니다. 그래야지 똑같이 적용되지, 아니면 내가 별도로 난 PC에서는 계속 돌아가고 모바일은 끄고 싶다 그러면 별도로 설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화면에서 보다시피 유튜브 재생 목록을 실행할 경우 영상 화면에서 자동재생 끄기 아이콘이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동재생 끄기 아이콘이 안 보이죠? 왜 그러냐면 오른쪽 보시면 이게 재생 목록을 실행한 겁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순서대로 쭉 실행되기 때문에 특별히 자동재생 끄기 항목이 없는 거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은 자동재생이 순서대로 될 것인지 아니면 셔플로 될 것인지 임의로 막 돌아가면서 나올 것인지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반복 재생을 켠 경우에도 다른 영상을 실행하게 되면 자동으로 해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반복 영상을 하게 되면 계속 이 영상이 돌아갈 텐데 이때 내가 다른 영상을 클릭하게 되면 자동으로 해제되면서 그 영상이 실행되니까 반복 재생은 특별히 해제를 내가 원하지 않으셔도 간단하게 해제 가능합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